에 따라는 뭐 의문문, 평서문 이렇게 나누잖아. 오늘은 그게 아니라 문장의 기본 그냥 구조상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단문이라는 게 있어요. 해봐, 단문. 그 다음에 중문이 있고요.
단문, 복문, 뭐야?
중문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가 더 많이 배우게 될 복문이라고 했어요.
우와!
아, 그 복습 영상에서 봤는데.
네, 단문이라는 것은 하나의 주어와 하나의 동사로만 이루어지고 끝에 어떻게 마침표가 있어요.
하나의, 예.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1형식에서부터 5형식까지 다 여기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죠? 1형식에서 5형식까지 다 이게 해당되는 겁니다. 예, 지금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구조상 분류예요. 그러지 않고 우리가 또 문장의 종류는 또 다른 종류로 얘기하면 평서문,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걸 긍정문이라기도 하죠. 또 뭐 있어요?
네.
예, 부정문, 네, 의문문, 감탄문, 네, 명령문까지.
부정문, 의문문, 감탄문, 명령문, 부가 의문문.
네, 그는 세부적인 거예요. 이렇게 나누는 것은 어떤 거예요? 구조가 사실은 좀 다르긴 했지만 얘네들은 오히려 그 성격상 좀 차이를 나타내는 거예요. 어떠한 목적이 있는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목적이나 그래서 성질상 분류가 되겠고요. 얘는 그런 목적이나 성질상 분류가 아니다 뭐다? 구조적 차이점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단문이 평서문이 될 수도 있고, 평서문이 단문도 될 수 있고, 부정 의문문도 단문이 될 수 있고 그런 거야. 의문문이 중문이나 복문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에 중문은 뭐냐면 이거는 주어와 동사가 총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접속사가 있지만 이게 주종의 관계가 아니고 둘 다 어떻게 해요? 무게가 비슷해. 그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 여기에 속했다든지 얘가 여기에 속하지 않은 거야. 예, 그냥 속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자는 무슨 중자가 되는 거야?
중간 중.
무거울 중.
아,
무겁다는 거야. 단은 당연히 뭐야? 간단하다, 단순하다는 의미죠. 이 복은 겹쳤다는 거야. 겹쳐 있다는 거야. 겹칠 복이라는 거야. 그래 복문이 이래요. 얘는 반드시 어떻게 나오냐면 주절과 종속절로 나눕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나오죠. 예, 복문이 사실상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올리는데 제일 중요한, 올려놓고 하세요. 아시겠어요? 주절과 종속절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럼 얘는 어떤 관계냐? 얘가 여기에 속하다는 거다.
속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속했다. 자, 따라 얘기해 볼까요? 속했다.
속했다.
속했려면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관계되면
예, 바로 붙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 접속사가 필요한 거죠. 근데 이 접속사는 이름이 독특해요. 바로 종속 접속사. 해봐. 종속 접속사.
종속.
종속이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종이란 거 알죠? 속해 있다는 거야. 우리나라는 어느 나라에도 종속되어 있지 않았죠. 그러나 일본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를 자신들의 종속국, 자신들 밑에 깔려고 했다가 예, 털렸죠.
하려고
예, 물론 오랫동안 일제강점기를 겪긴 했지만 우리는 독립을 했죠. 지금도 그러면 종속이 된 나라가 있어요? 있죠. 우리가 여러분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영국령 또는 미국령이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미국령으로 유명한 나라가 피지예요. 피지.
아.
피지가 미국령이에요. 원래는 미국 피지는 독립국가였잖아. 미국의 령, 미국의 통치를 받고 있는 거야. 또 여러분 알고 있는 사실은 옛날에 그 하와이도 원래는 이 독립국가였다가 미국에 편입된 거죠. 지금도 피지하고 이런 괌 알아요?
네.
여기가 전부 다 미국 영이에요. 미국의 속, 미국 땅이에요. 미국 땅 사실은. 그래서 여기 미국 기지들이 해군 기지나 공군 기지들이 이렇게 막 있는 거야. 옛날에 미국 영이었던 게 여러분 알고 있는지 모르겠 오키나와라고 들어봤어요? 일본의 오키나와라고 일본의 제일 아래에 있는 섬입니다.
아, 네. 네.
지금도 미군 기지가 있어요.
그래요?
거기 미군 그 해군 기지가 거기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 일본 이 오키나와에는 미녀가 엄청 많아.
왜요?
왜냐면 미국인과 일본인의 혼혈이 많아. 그러니까 미국에서 일본에서 제일 이쁜 곳이라면 오키나와예요.
아.
오키나와에는 웬만큼 좀 못생겼어요. 얼굴 딱 가면 한국 탈연예인급인데 오키나와에서 진짜 별로 안 이뻐요. <laughs> 예, 그러면서 뭐 이거 뭐다? 이러한 나라들이 미국에 종속됐다. 뭐라고요? 종속됐다. 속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주인과 종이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주인과 종이 되는 거예요.
내고 가요?
네.
그 책은요?
자, 그래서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데 일단 오늘은 단문은 여러분 다 아는 거죠.
네.
제일 간단한 문장입니다. 예문만 살짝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She goes to 경운
초. Middle school.
Middle School. 그녀는 경운중 다닌다.
경은 초.
이거는 하나의 주어와 하나의 동사만 있죠. 여기는 전치사구, 부사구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문이에요.
와.
중문은 이런 겁니다. She eats pizza
응.
But he eats salad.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각각 다른 문장을 그냥 뭐 이렇게 합쳐놓은 것밖에 안 돼. 이때 but이 접속사인데 이 접속사는 반드시 등위 접속사야 돼요. 등위가 뭐니?
똑같은.
예, 어떤 둘이 위치가 어떻게? 종속 접속사라고 뭐래요? 속했다라고 그랬잖아.
네. 복습
등위 접속사, 즉 여기와 여기가 어떤 주종의 관계가 아니다. 무슨 관계야? 그냥 속했다는 게 아니고 그냥 나란히 그냥 이렇게 열거만 된 거야. 나란히 그냥 있기만 한 거야. 특별히 뭐 주종의 관계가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 마지막에 얘가 종속절의 예가 되는 거죠. 자, 이겁니다. When she saw Jenny. 그녀가 제니를 봤을 때 she ran to her. 무슨 말이에요? 그녀가 제니를 봤을 때 그녀는 그녀를 향해 달려갔다.
걸어.
여기 she는 다른 she죠.
네.
예. 이 she도 she와는 또 다른 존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되는 거죠. 이 같은 경우는 이때는 바로 이것이 바로 종속절이에요. 예, 이거 이름이 독특해요. 시간의 부사절. 왜 시간의 부사절일까요?
When이 나왔어.
예, when이 무슨 말이야?
언제?
이건 뭐뭐 때란 말, 뭐뭐 했을 때. 그 어떤 때였나? 그때가 어떤 시기였나? 무슨 시기였나? 라는 걸 나타낸 거죠. 그녀가 그녀에게 달려간 게 언제였나 말이지. 그래서 그녀가 제니를 만났을 때 또는 봤을 때 그녀는 그녀를 향해 달려갔다. 이 말이 됩니다. 이때가 종속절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종속절이고요. 주절은요. 여기부터 밑에 있는 이것이 주절입니다. 그러면 종속절과 주절을 구분하는 정말 쉬운 방법이 있지. 뭐가 있고 뭐가 없어?
마침표.
주어.
아닙니다. 주어는 둘 다 있어요. 뭐는 있고 뭐는 없어요.
동사. 아, 목적어.
동사를 둘 다 있어요. 둘 다 목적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상관없나? 없어.
어,
그거 접속사.
맞아요. 이 접속사 when이 있는 게 종속절이고 when이 없는 게 주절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했어요. 종속절은 뭐다? 접속사가 반드시 있다. 종속절은 한 개의 접속사가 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중2, 중3, 고1 가면서도 이 종속절이 뭔지 모르는 친구 너무너무 많고 이해를 못하는 친구 너무 많아요. 그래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종속절이 뭐죠? 라고 물어보면 일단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수 있어야 돼?
접속
접속사가 있는 절. 뭐라고요? 접속사가 있는 절이 종속절이다.
있는 절.
접속사는 어떻게 알죠? 그건 암기해야 되죠. 유명한 접속사는 뭡니까?
When, what,
야, 오늘 배울 문제 여러분 칠 건데 시간을 나타내는 게 뭐야?
which, when,
시간 접속사.
when,
네, 맞아요. 제일 유명한 게 시간 접속사는 when이에요. 또 걔만큼 중요 as, while은 맞습니다.
while, during, as,
during은 전치사예요. 네, 잘했어. 이게 전부 다 시간의 접속사예요. 그 다음에 조건문. 조건문은 뭐야?
if,
네, 맞아요. if가 가장 유명하죠. 그 다음에 until 뭐뭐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야? 뭐 했어? 여러분 after 알아요? 뭐뭐한 후에.
네.
그 반대말은 before가 되겠죠.
둘 다 조건문이.
네, 조건문에 쓸 수 있어. 또 unless가 여러분이 멘탈 털리는 겁니다. 해봐. 읽어볼까? Unless.
잃지 않다.
네.
If not. 만일 뭐뭇이 아니라면 이런 뜻입니다. 이게 조건문이었어요. 조건문이 되게 어때요? 이 조건문 안에 있는 내용이 완성이 돼야, 그 일이 일어나야 주절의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짜증날.
자, 예를 들자면 엄마가 after you finish homework, 무슨 말이에요?
네가 만약 숙제를 끝나고
네가 숙제 끝나고 나서. After 뜻 자체가 뭐뭐 하고 나서입니다.
나서
After you finish your homework, the homework, you can watch TV. 뭐야? 너 TV 볼 수 있어.
있어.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여기 있는 어떤 상황이 반드시 일어나야 돼요.
숙제하는
숙제.
숙제와 너가 숙제를 끝나는 상황이 일어나야 뭐 할 수 있죠? TV를 보는 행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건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A가 A라는 왼쪽에 있는 상황이 벌어져야 B라는 상황이 일어난다. 그게 조건문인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거 네.
그러면 과거인
그다음에 조건이고 또 뭐냐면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있어요.
비 맞는
제일 많이 쓰는 게 because예요. 반드시 because 와야 되고 of 오면 안 돼. 그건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입니다. 뭐라고요?
전
전치사입니다. 반드시 because가 와야 돼요. 학교 시험에 기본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as, 또 for. for도 이 접속사입니다. for가 접속사라고 알고 있지 않고 대부분 학생들 for를 뭐라고 있다? 전치사, 뭐뭐를 위하여, 뭐뭐 동안에 이런 식으로 알고 있죠. 하지만 이 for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어요. 이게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이해됐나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 그 현재 완료에 쓰는 거 기억하니?
ing.
현재 완료에 쓰는 게 since가 있어. since.
아.
뭐뭐 이후로 지금까지. 뭐뭐 이후로 지금까지란 since.
이.
이거는 어제 그 내동중학교 시험 문제에 나왔어요. 선생님이 가르친 애가 맞췄는데 다른 건 또 틀렸어. 예, 이런 거 since가 바로 시험 문제 자주 나온다. 근데 since를 언제 쓴다고요? 여러분 중학교 시절에서는 현재 완료 시제. 현재 완료란 것은 has pp, have pp 알죠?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내는 시제입니다. 지금 그래서 중학교 2학년, 3학년 시험 치는 애들이 되게 아, 선생님이 이거를 말했을 때 그냥 넘어갔던 그것이 뼈아프게 계속 쌓여서 공부를 안 하고 학생들이 되게 뭐야, 미루죠. 내일 할 거야. 시험 치기 직전 할 거야. 근데 그때 되면 늦어요. 어떤 친구는 빨리빨리 암기가 되는 친구 있는 반면 어떤 친구는 시간이 꽤 걸리는 친구 있거든. 내 친구가 시험 직전에 이거 본다 해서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건 아니야.
나랑 다르죠.
내는 정말 시간 많이 걸릴 수 있거든. 그걸 모르는 거야. 그래서 틈틈이 시간 있을 때마다 이런 것을 머릿속에 넣는 게 중요한 거야. 막 까지란 말이야.
아.
까지. 너가 집에 올 때까지 나 안 떠날 거야. 이런 거. 응? 아, 오케이. 그렇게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바로 상관접속사입니다. 상관접속사는 고등학교 때는 좀 응용해서 나오는데 예, 병렬 구조라고 하는 것으로 나오긴 하지만 일단 중학교 수준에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상관이 뭐야? 야, 너와 나 상관없잖아.
상관없다.
항상 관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게 여러분 both A and B예요. 해봐. both A and B.
Both A and
아, 뭐,
A and B 둘 다. A와 B 둘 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잘 들어야 돼요. 뒤에 동사가 올 겁니다. 동사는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복수.
무조건 복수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개수가 두 개죠.
A와 B가 복수.
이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아는지 모르겠지만 between A and B 뭐야?
뭐뭐 사이에?
뭐뭐 A와 B 사이에.
이 전치사에 가까워요. 이거는 상관접속사에는 아니지만 예, 한번 설명해 줄게요. Between A와 B 사이란 말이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실제 상관접속사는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either A or B.
이건 좀
아, 그렇죠. 가르쳐 줍니다. Either 읽어볼까요? Either A or B.
Either
뜻은요. A 또는 B예요. A 또는 B. 아까 both A and B는 뭐라고 했어요? A, B 둘 다요.
A와 B 둘 다.
예. 하지만 이거는 뭐다? A 또는 B. 그러면 여러분 수일치는 어떻게 할까? 예, 학생들 많이 몰라요.
단수.
아닙니다.
네.
동사가 오면 수일치는 어디 할까요? 여러분 A와 B 중에 뭐가 더 중요해?
A.
A, B 둘 다.
어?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죠.
얘를 예.
네.
뭐가 중요한지
몰라요.
몰라요.
그럼 복수예요.
몰라요.
그럼
그러면 얘만 맞춰요. 가까운 놈에다가.
가까운 놈
가까운 것에 수일치하는 겁니다.
먼 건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 중요한 예니까 잘 봐. Either the teacher or the students. 이게 was일까요? were일까요?
뭘.
were 봐야 돼요. 왜요? 여기에 수일치하거든.
student 복수.
근데 반대로요. Either the students or the teacher이라면 어떻게 돼요?
단수.
단수
동사가 was 와야 돼요. 왜 단수 와야 돼요?
teacher를
teacher
예, the teacher 보는 거.
보니까.
그래서 사실은 내용은 똑같아. 선생이든 학생이든 학생이든 선생이든 똑같죠, 내용은.
네.
의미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수는 이렇게 이렇게 가까운 놈에다가 일치시켜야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 실수할 수가 있다. 예, 이게 바로 either A nor B 조심해야 돼요. 뜻은 A 또는 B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응용한 게 또 나오죠. Neither A nor B. 해봐. Neither
neither
Neither.
A nor nor nor.
뭐
이건 or이죠. 뭐를 더한 것 같아요? either에다가 n만 더했어요. 말장난 같지만 아니 맞아요.
not인가?
not은 아닙니다. nor. 뜻은요? A도 B도 아닌. 둘 다 아닌 거야. 읽어볼까요? Neither A nor B.
Neither A,
Neither A
어떤 원어민을 얘를 어떻게 읽느냐면 neither,
neither
neither, neither.
neither. 예, 실제 원어민이 neither 하는 원어민과 neither 하는 원어민이 따로 있어요. 자, 이 A, B 중 뭐가 더 중요해요?
B, A.
B가 중요할 수도 있고 A가 중요할 수도 있죠. 몰라요. 그래서 수일치 어디 한다?
D
가까운
예, 가까운 B에다가 동사 수일치라는 겁니다. 수일치가 너무 중요해요. 오늘 선생님이 갔다 왔던 그 이 대안학교 아이들도 이 고등학생 뭐 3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다양한 연령대이긴 하지만 수일치를 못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어제 시험 치고 월요일날 시험 치는 아이들 중에 수일치 어겨서 틀린 친구 있어요.
아무리 잘해도 A는 나올 수 없어요. 잘해도 B입니다. 그런 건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친구도 마찬가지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실수 한 번으로 점수가 그렇게 나락으로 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선생님 말 잘 듣고 평상시 공부를 열심히 하시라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네 번째 왔는데 이거부터 좀 어려워요. 자, A as well as B. 읽어볼까요? A as well as B.
A as well as
이제 어렵죠. 이거는
A가 B보다 낫다.
B뿐만 아니라 A도.
네?
예. B뿐만 아니라 A도 이런 말. 그러면 여러분 여기 지금 중요한 것은 B인가요, A인가요? 말의 의미에서는 뭐가 더 중요해요?
A.
어?
A.
A.
자, 잘 들어. A뿐만 아니라 A도.
A는 그럼
A가 더 중요하죠.
네.
니뿐만 아니라 나도 이걸 원해 라고 하면 그 문장 말할 때는 누가 원하는 거야?
G가.
내가 원하는 걸 더 강조해서 얘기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네.
그러니까 리사뿐만 아니라 지유도 배고파. 그러니까 뭐냐? 지유 배고픈 음식 줘 그 말이잖아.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는 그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돼요. 동사의 수일치 어디 할 것 같습니까? 눈치껏 얘기해보세요.
A.
맞죠? 왜 A 하는 것 같아요?
A가 중요하니까.
A가 더 중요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이 말하는 이 중요하다는 말을 모르기 때문에 암기만 해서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암기도 굉장히 필요하지만 뭐도 필요하다?
이해.
이해도 필요한 거야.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는 선생님이 거의 없다. 선생님이 근데 보니까 이게 중요하더라. 이야기를 때는 처음부터 선생님 아까 왜 이렇게 등호표를 적었어요? 부등호를 했어요.
중요한.
무엇이 더 중요한지 어디에 초점이 맞추는지를 아는 거야. 얘는 어디도 초점이 맞추지 않아요. Either A or B는 neither A or B 또는 neither A or B는 왜요?
뒤에
뭐 순서를 바꿔도 의미가 똑같거든요. 근데 얘는 순서 바꾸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180도로 의미가 달라집니다.
달라지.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수일치는 A 하는 거야. 예를 들자면 the teacher as well as the student. 딱 보면 어때요? 우리가 알다시피 앞에 있는 명사에다가 수일치를 할 것 같잖아요. 얘를 보면 어때? 얘가 틀린 거지. 얘 보면 안 되죠. 어디 봐야 돼요?
앞에.
앞에 있는 the teacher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찐 실력이 있는 학생들에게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여기는 그저 수식해 주는 거야. 얘를 수식해 주는 거기 때문에 실제 주어는 the teacher이다.
뭔가 많은 학생 틀릴 것 같은 느낌이 나죠? 예. 예, 진짜 많이 틀려요. 그래서 선생님이 말하는 뭘 중요하게 생각한다. 의미를 파악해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 나온 거는 학교, 중학교 시험, 고등학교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건데요. 자, 여러분, not A but B.
Not A but B.
다시 not A but B.
Not A but B.
뜻은요?
아니지만 B.
맞아요. A가 아니라 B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뭐가 중요해요?
B.
그렇죠. A보다 B가 더 중요하죠.
B에 초점.
맞아요. B의 초점. 저런 식이요. 선생님이 지유가 가지고 있는, 지유나 뭐 지윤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게요.
선생님의 말, 선생님이 하는 말 습관대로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랫동안 다니는 것도 있지만 그 다니면 선생님 말하는 대로 하는 거야. 그게 중요해요. 선생님이 영어를 배운다고 하면서도 다른 영어 선생님의 어떤 습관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A가 아니라 B, 즉 B에 초점이 맞춰 있으면 동사는 어디 수일치시키면 돼요?
B.
맞아요. 여기 수일치시키면 돼요. 여기가 복수면 복수동사고 여기가 단수면 단수동사가 되어져 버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top of the top입니다. 시험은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맞아요. Not only A but also B. 소리나 따라해 볼까요? Not only A but also B.
Not only A but also B.
여기서 중학교 수준 아니 고등학교 가면 얘가 just로 바뀌어요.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가면 이게 just로 바뀌고요. 또한 고등학교 2, 3학년은 얘를 괄호를 칩니다. 지유야, 선생님이 괄호 칠 때는 어떤 거라고 얘기했니?
필요 없는 놈.
생략 가능한 놈.
네.
생략 필요 없다기보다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안 빠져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알아? Not only but also B인지.
Only also?
앞을 보고도 알 수 있고 but은 남아 있거든. 최소한. 근데 나중에 진짜 고3 때 가면 이 but도 없어져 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Not only만 보고 판단하는 거야. 어쨌든 여러분 중학교 수준은 뭐가 다 나와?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자, 주연아, 여기 A와 B 중 뭐가 더 중요한 것 같아? 뜻을 얘기해야 되겠지. 뜻은 A 뿐만 아니라 B 도야. 그럼 뭐가 중요해? B가 더 중요하죠. 근데 주연아, 이것은 아까 뭐와 완전 반대야? 얘는 뭐와 완전 반대? 6번이라 합시다. 6번은 뭐와 완전 반대야? 여기는 4번과 반대죠. 그렇죠?
네.
위치상 B가 4번 같은 경우는 위치상 뭐가 A가 더 중요한 거죠.
A.
얘는요. Not only but also B는 B가 더 중요하니까 수일치는 어디 합니까?
B의 동사 수일치를 한다는 거예요.
B의 중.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강의를 듣지 않고서 무슨 책 하나만 보면서 이해한다면 무슨 말인지를 몰라. 지금 선생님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듣고 또 하고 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모든 것은 첫 수업 때 다 모르죠. 그 다음 하면 어때? 기억났어요. 그 다음은 공부를 학생이 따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나 네 번째 보면 아, 선생님 알아요. 다섯 번, 여섯 번쯤 되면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 s 붙인 거는 한 3950번 정도 했죠.
네. 그래요.
귀에 딱지가 날 정도 했으나 틀리잖아. 학교 시험에서.
네.
계속 틀려요.
누가요? 라절이요?